만쥬. 만쥬. 너 이마에 뭐 붙은 거 몰라, 알아? 어? 이거 머리 뭐 붙었는데? 머리 뭐 붙었는데? 어? 만쥬야. 이거 뭐야? 어? 어? 어, 눈치챘어? 아, 챘다, 눈치챘다. 아, <laughs> 눈치챘다. 아, 눈치챘다. 오. 와, 와, 와. 아. 아, 알았어, 언니 떼줄게. 일로 줘. 일로, 일로. 아, 가만히 있어. 없어, 없어, 이제. 근데. 알았어, 그만. 그만. 나갈까? 나갈까? 만쥬 나갈까? 아, 없어. 이제 여기 있잖아. 귀여워. 가자. 가자. 먼저 가자. 뭐야. 가자.